성경 읽어주는 남자입니다. 시온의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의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나니 그는 공의로우며 구원을 베풀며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내가 에브라임의 병거와 예루살렘의 말을 끊겠고 전쟁하는 활도 끊으리니 그가 이방 사람에게 화평을 전할 것이요 그의 정권은 바다에서 바다까지 이르고 유브라데 강에서 땅끝까지 이르리라. 또 너로 말할진대 내 언약의 피를 인하여 내가 너의 갇힌 자들을 물없는 구덩이에서 놓았나니 소망을 품은 갇혔던 자들아, 너희는 보장으로 돌아올지니라. 내가 오늘날도 이르노라. 내가 배나 네게 갚을 것이라. 내가 유다로 당긴 활을 삼고 에브라임으로 먹인 살을 삼았으니 시온아, 내가 네 자식을 격동시켜 헬라 자식을 치게 하며 너로 용사의 칼과 같게 하리라. 여호와께서 그 위에 나타나서 그 살을 번개같이 쏘아내실 것이며 주 여호와께서 나팔을 불리시며 남방 회리바람을 타고 행하실 것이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그들을 호위하시리니 그들이 원수를 삼키며 물매 돌을 밟을 것이며 그들이 피를 마시고 즐거이 부르기를 술 취한 것 같이 할 것인즉 피가 가득한 동이와도 같고 피 묻은 제단 모퉁이와도 같을 것이라. 이날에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자기 백성의 양떼같이 구원하시리니 그들이 면류관의 보석같이 여호와의 땅에 빛나리로다. 그의 형통함과 그의 아름다움이 어찌 그리 큰지 소년은 곡식으로 강건하며 처녀는 새 포도주로 그러하리로다. 스가랴의 예언은 이제 메시아에 대한 놀라운 예언으로 이어집니다. 시온의 딸 예루살렘에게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보아라, 너의 왕이 너에게로 온다 라고 외칩니다. 그러나 이 왕은 세상의 왕들처럼 무력과 화려함을 앞세우는 정복자가 아니죠. 당신은 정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는 왕이시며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고 어린 나귀 새끼를 타고 오실 것이라고 예언됩니다. 세상의 가치관을 완전히 뒤집는 충격적인 모습입니다.
당시 왕들은 승리의 상징인 말을 타고 개선했지만 메시아는 평화의 상징인 나귀를 타고 오실 겁니다. 이 예언은 힘에 의존하지 않고 겸손과 사랑으로 백성을 다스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명확하게 예고합니다. 이 왕의 통치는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온 세상으로 확장될 겁니다. 그는 에브라임의 전차와 예루살렘의 군마를 없애고 전쟁 무기를 부수어 버릴 겁니다. 그리고 민족들에게 평화를 선포할 것이며 당신의 통치권은 바다에서 바다까지, 강에서 땅끝까지 이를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를 통해 죄와 사망의 권세를 깨뜨리시고 모든 인류에게 참된 평화를 선포하실 것을 예언합니다. 당신의 나라는 폭력과 전쟁으로 세워지는 것이 아니라 겸손과 사랑, 그리고 희생으로 세워지는 영적인 나라입니다. 이 예언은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이 꿈꾸던 정치적, 군사적 해방과는 다른 차원의 구원, 즉 영적인 구원을 제시하죠. 하나님은 또한 당신의 백성들을 구원하시고 그들을 보석처럼 빛나게 하실 것을 약속하십니다. 포로들아, 너희는 희망을 가진 채 요새로 돌아오너라 라고 말씀하시며 주님께서 친히 그들을 구원하고 힘을 주실 것을 선언합니다. 이 예언은 절망 속에 있던 백성들에게 다시금 희망과 용기를 불어넣습니다. 그들의 고통은 끝이 아니며 하나님은 그들을 결코 잊지 않으셨습니다. 주님은 그들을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 삼으시고 그들을 통해 당신의 영광을 온 세상에 드러내실 겁니다. 이 약속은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우리는 세상의 눈으로 볼 때 보잘것없는 존재일 수 있지만 하나님의 눈에는 보석처럼 소중한 존재죠. 이 메시지는 오늘날 우리 사회와 교회가 추구해야 할 리더십의 본질을 제시합니다. 세상의 리더십은 힘과 권위를 앞세워 사람들을 지배하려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리더십은 겸손과 섬김, 희생을 통해 사람들의 마음을 얻습니다. 교회는 이러한 예수 그리스도의 리더십을 본받아 세상의 권력 구조를 뒤집는 대안 공동체가 돼야 합니다. 우리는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이웃을 섬기고 평화의 도구로 쓰임받기를 자처해야 합니다. 세상의 폭력과 전쟁 그리고 갈등의 문제를 해결하는 유일한 길은 예수 그리스도의 평화의 복음을 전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나귀를 타고 오신 겸손한 왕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구원자로 믿고 당신의 뜻을 따라 살아야 합니다. 힘과 권력에 의존하지 않고 오직 사랑과 겸손으로 이웃을 섬겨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평화의 복음을 세상에 선포하고 실천할 때 우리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평화의 왕국을 이 땅에 이루는 통로가 될 겁니다. 이 길은 세상의 논리를 거스르는 길이지만 진정한 기쁨과 영원한 생명이 있는 유일한 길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겸손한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아 평화의 도구로 세상에 쓰임받게 하소서. 아멘. 지금까지 묵상에 함께하는 교회 홍정한 목사, 내레이션 성경 읽어주는 남자였습니다.